기업을 운영하는 대표님들이 실수하는 재무관리 몇 가지가 있을까요?
음. 두 번째로는 노무에 대한 관리. 개인 사업자든 법인 사업자든 동일합니다. 대부분 대표님께서 직원을 채용할 때, 지금은 직원 채용하는 게 급하다 보니까 직원의 상황이나 직원의 신용 때문에 사대보험 신고를 하지 않고 진행을 하시는 경우들이 몇 건 있습니다. 지금은 많지는 않겠죠. 하지만 이런 부분들은 추후에 고스란히 우리 회사에 다 리스크로 다가옵니다. 일단 사대보험 신고를 하지 않고 직원을 근로를 시켰을 때는 우리 회사는 무조건 노동법 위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직원들이 사대보험 신고를 하지 않고 자기가 근무를 했을 때 처음에는 가족이지만 나가면 남입니다. 나가면 일단 신고부터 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대보험 신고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법적으로 보호를 받으실 수가 없다 보니 정당하게 급여를 주고 일을 시켰는데 우리가 죄인 취급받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님들이 사업을 하기 싫어한다고 하는 경우들도 많이 생기고 있으시죠. 그래서 혼자 하겠다는 대표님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런 노무에 대한 리스크도 굉장히 크게 다가오십니다.